안녕하세요. Tiger Seo Photo Academy Tiger Seo입니다. 오래전에 한 잡지사에서 당신이 사진 촬영하는데 가장 어려운 거 한 가지만 대답해 보세요 라고 설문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압도적으로 많은 사진가들의 대답이 구도였다고 합니다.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그 대답에 동의하시나요? 만약에 제가 그 질문을 받았다면 저 역시도 아마 구도라고 대답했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구도는 아마추어 취미 사진가뿐만 아니라 프로 작가들에게도 항상 고민해왔던 문제고 앞으로 계속 고민해 가야 할 숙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항상 출사를 갔다 오면 바로 사진을 열어서 결과물을 확인하는 편인데요. 그렇게 결과물을 확인할 때마다 어 이건 왜 이렇게 찍었지? 아, 이건 다른 각도에서 좀 촬영해 볼 걸. 뭐 이런 후회 또는 실망을 할 경우가 되게 많아요. 출사를 갔다 오고 실망하고, 출사를 갔다 오고 실망하고 뭐 하는 이런 과정 속에서 현장에서 배울 수 있었던 훨씬 수월하게 훨씬 쉽게 구도를 잡게 해주는 몇 가지 팁들을 이제 터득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현장에서 촬영할 때 생각해 볼 수 있는 사진 구도를 쉽게 개선하는 일곱 가지 방법에 대해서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 본격적으로 일곱 가지 팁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그럼 왜 구도가 어려운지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먼저 간단하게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구도가 어려운 이유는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간단하게 한 일곱 가지 정도로 추려봤는데요. 구도가 어려운 이유는 첫 번째로 정답이 없기 때문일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구도는 각자 사진 작가들의 다른 취향이고 다른 의도고 다른 맥락에서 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마다 중심이라고 생각하는 그 느끼는 지점이 다르기 때문이죠. 나는 잘 찍었다고 생각하는데 남들은 또 다르게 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구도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눈으로 보는 것과 사진은 다른 거죠. 우리가 사진은 이 차원으로 한 장으로 표현을 다 해야 돼요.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죠. 현실은 삼 차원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현장을 볼 때 시선의 이동이 있고 또 사람마다 느끼는 감정이 다르고 각자의 시선 이동, 감정으로 세상을 보기 때문에 사진은 그거를 표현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눈으로 보는 것과 사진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고요. 현장에서 느낌이 있었는데 어, 왜 사진 찍어 오면 그런 느낌이 없지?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고 봅니다. 세 번째로는 뭘 빼야 할지 결정을 해야 돼요. 무엇을 넣느냐보다 무엇을 빼느냐의 싸움이라고 이제 사진은 늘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사람들은 본능으로 정보를 많이 담고 싶어 합니다. 그 다음에 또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려고 하는 성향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걸 빼야 되고 어떤 걸 넣어야 되는지 이게 어려운 거죠.
현장에서는 되게 좋아 보였는데 갖고 와서 확인해 보면 사진이 산만해진다든지 뭐 이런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죠. 네 번째로는 우리가 시선을 설계해야 돼요. 어디서부터 보여줄지, 어디에서 멈춰야 될지, 어디로 흘러가게 해야 할지, 뭐 이런 것들을 의도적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은 그냥 되는 게 아니라 감각이 좀 필요하고 경험이 또 필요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거 책 몇 권 공부했다고 바로 되지 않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시간도 걸리고. 구도가 어려운 다섯 번째 이유는 장르마다 구도가 다 다르죠. 풍경 사진이냐, 인물 사진이냐, 건축 사진이냐, 다큐멘터리 사진이냐, 이거에 따라서 장르마다 다 추구하는 그 내용과 정신이 달라요. 그래서 각 장르의 특성을 이해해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우리는 공통적인 것과 차이점들이 반드시 존재하는데 그것들을 혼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장르를 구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떤 장르에서는 이 구도가 되게 좋아 보였는데 다른 장르에 가면 통하지 않는 이유가 이제 이런 데 있습니다. 그래서 구도가 어렵죠. 여섯 번째로는 보는 눈이 늦게 자란다. 이 얘기는 뭐냐면 촬영하는 기술은 빨리 늘어져. 한두 달만 해도 사진 짜-, 촬영할 수 있는 걸 다 할 수 있죠. 근데 세상을 보고 그거를 사진으로 담아내는 그 눈, 그 눈은 가장 늦게 성장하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감각도 필요하고 경험도 필요하다는 게 이런 이유죠. 그래서 멋져 보였던 사진이 한 일 년 뒤에 딱 보면 어? 왜 이렇게 찍었지? 그런 걸 느끼실 때가 되게 많으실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그렇게 보였다면 여러분은 이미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마지막으로 앵글 높이, 렌즈의 특성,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해요. 앵글을 높게 했을 때, 중간에 했을 때, 낮게 했을 때 어떤 렌즈를 쓰면 왜곡이 생기고, 어떤 렌즈를 쓰면 압축이 생기고, 어떤 렌즈를 쓰면 입체감과 원근감이 강해지고, 뭐 이런 기계적인 특성들, 그 다음에 그것들을 어떻게 활용했을 때 구도가 바뀌는 이런 것들이 이제 있는데, 그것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렌즈만 뭐 열 개, 스무 개 갖고 있다고 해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잘 사용하는 렌즈 한두 개 갖고 있는 분보다 더 못 찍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다 공부해야 되니까 구도가 어려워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구도는 기술이 아니다. 선택의 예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워지는 거죠. 제가 생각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구도가 어려운 이유이긴 한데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구도가 어려운 이유 요 하나만 가지고 영상을 하나 담아도 모자랄 정도로 엄청나게 다양한 것들이 있어요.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런 것들이 저를 많이 괴롭히더라, 그런 이유에서 구도가 어렵다, 그렇게 생각해 봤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현장에서 촬영할 때 생각해 볼 수 있는 사진 구도를 쉽게 개선하는 일곱 가지 팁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진 구도를 개선하는 일곱 가지 팁, 그 중에 첫 번째는 광각 렌즈의 활용법입니다. 광각 렌즈를 사용해서 촬영할 때 좋은 구도 잡기가 더 어렵다는 것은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화면에 담을 수 있는 것이 더 많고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구도 잡기가 더 어려운 거죠. 근데 제가 드리는 광각 렌즈의 중요한 팁은 카메라의 위치를 너무 낮게 하지 말라, 그런 겁니다. 상황에 따라서 낮게 해야 되고 높게 해야 되고 하는 거 있지만 구도적인 측면에서 오늘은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느 정도 높은 위치를 유지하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전경과 중경과 원경 사이에 연결성을 만들어줄 깊이감 때문이에요. 삼각대를 조금 높이고 아래로 이렇게 촬영할 때 전경도 보이고 중경도 보이고 그리고 원경을 완벽하게 연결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래서 광각 렌즈는 너무 낮게 쓰게 되면 중경이 사라지는, 그래서 전경과 중경과 원경이 단절되는 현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피하라 이 얘기입니다. 물론 렌즈를 낮게 했는데 그게 다 표현이 가능하다? 그러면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예시로 이 사진을 한번 들어봤는데요. 자, 이 사진은 간월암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요거는 focus stacking으로 촬영한 거라서 전경에 있는 저 눈이나 저 바위를 강조해서 찍으려고 보니까 좀 낮췄어요, 렌즈를. 그랬더니 여기 중경이 사라져 버렸죠. 그래서 전경이 크게 보이고 원경이 크게 보이고 중경이 왜소해서 중경이 사라져 버리는 그런 단절감이 이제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런데 똑같은 위치에서 이번에는 조금 높게 촬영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요 중경이 훨씬 더 넓어졌죠. 그러면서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전경과 중경과 원경이 뚜렷하게 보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는 입체감, 깊이감이 이제 생기는 거예요. 다음 사진을 볼까요? 이 사진은 비인해변에서 촬영한 작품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focus stacking으로 촬영을 했습니다. 앞쪽에 전경에 있는 저 강아지 모양의 바위, 그 다음에 중경과 저 뒤에 있는 투구봉 세 개를 연결해서 찍은 사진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경과 중경과 원경을 같이 연결을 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깊이감을 표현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광각 렌즈를 활용할 때는 너무 낮은 위치로 가져가지 말고 어느 정도 높이를 유지해라. 왜? 전경과 중경, 원경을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깊이감을 확보하기 위해서. 사진 구도를 쉽게 개선하는 일곱 가지 팁 중에 두 번째는 절벽, 단절을 피하라는 거예요. 바로 이전에 팁 원에서 얘기한 거하고 비슷한 얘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전경과 원경 사이에 단절을 피하라는 겁니다. 전경, 중경, 원경의 연결을 잘 시켜놓으면 스토리를 더 강화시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스토리를 더 강화하기 위해서 전경과 중경과 원경을 연결하라는 겁니다. 요거는 렌즈에서 생기는 게 아니라 현장에서 생길 수 있는 문제입니다. 전경과 중경과 원경이 단절되거나 떨어지면 촬영 위치를 이동하거나 각도를 변경하거나 해서 새로운 구도를 만들어라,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이 사진은 운암산인데 처음에는 이 사진을 요 각도에서 찍었어요. 요 각도에서 이렇게 찍으니까 중경이 없는 요렇게 단절 현상이 생겼죠.
그래서 전경과 원경만 존재하고 중경이 없어서 단절 현상이 돼서 사진이 마치 매크로 사진 찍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위치를 이렇게 옮기고 뒤쪽으로 이동했습니다. 뒤에서 그 다음에 화각을 저렇게 바꿨죠. 앵글을. 앵글을 저렇게 바꾸고 나면 요런 사진이 되죠. 똑같은 소나무의 모양을 담을 때 앵글을 바꾸고 위치를 바꾸고 그랬더니 전경과 중경과 원경이 다 생겼어요. 이렇게 되면 이 사진의 이야기거리가 훨씬 많아지죠. 위치 이동, 각도를 변경시켜서 단절 현상을 사진에서 가능하면 배제하라. 그게 두 번째 팁입니다. 세 번째 팁은 불필요한 요소를 제거하랍니다. 사진 속의 모든 요소는 사진을 더 좋게 만드는 데 사용되어야 합니다. 만일 그렇지 않다면 위치를 바꾸거나 다른 곳으로 옮기거나 렌즈를 교환하거나 줌인을 하거나 줌아웃을 하거나 여러 가지를 활용해서 없앨 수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고 불필요한 요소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거 월류정 사진입니다. 월류정에서 딱 찍었는데 요거 이십팔 밀리미터로 이렇게 담았을 때 하늘도 나오고 안개도 있고 새벽에 아침 해 뜰 때 그 느낌도 잘 살았어요. 그런데 저는 주제가 요 월류정이었거든요. 근데 월류정을 살리고자 했더니 저 하늘이 나와 있어요. 요 하늘이 방해를 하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기에 있는 빛에 들어오는 요런 칼라 캐스트가 또 방해를 해요. 그래서 시선을 방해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 요거를 이렇게, 그럼 화각이 이십칠 밀리미터에서 사십 밀리미터로 바꿨더니 하늘이 잘리고 칼라 캐스트 부분이 날아가고, 그리고 저 월류정에 집중할 수 있는 사진을 만들 수 있게 되죠. 더군다나 저렇게 집중하고 났더니 명암이 바뀌어서 하늘 쪽에서 빛이 들어오는 빛 느낌까지도 살릴 수 있었던 그런 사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필요한 요소를 제거하는 거는 다양한 방법으로 제거할 수 있다. 위치를 바꾸거나 줌인, 줌아웃을 바꾸거나 렌즈를 교환하거나 다양한 방법으로 불필요한 부분을 제거하라. 또 다른 예시인데요. 진저리에서 담은 거죠. 이런 사진도 담을 필요가 있죠. 전체를 담는 가을 풍경이니까. 그런데 저는 이렇게 찍고 나서 뭘 하고 싶었냐면 요 바위 위에 있는 단풍들, 단풍잎들이 바위에 딱딱 붙어 있는데 조기만 더 강조하고 싶었어요. 그랬더니 요게 거슬리는 거죠. 요거 제거해 버렸어요. 그랬더니 요번에는 뭐가 문제가 되냐면 저 바위와 물이 흐르는 양옆에 바닥의 색깔이 비슷해서 칼라가 또 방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했느냐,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러면 보시면 사 밀리미터 화각은 똑같아요. 근데 제가 저 바위 쪽으로 아주 가깝게 다가간 거죠. 그 다음에 장노출로 물의 흐름을 더 표현해서 바위와 이 강 바닥의 칼라가 같은 거를 제거해 버립니다. 이래서 내가 필요한 것을 돋보이게 만드는 그런 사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수법을 이용해서 불필요한 것들을 제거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진 구도를 쉽게 개선하는 일곱 가지 팁 중에 네 번째, 아까 첫 번째에서는 광각 렌즈의 활용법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이번에는 망원 렌즈의 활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광각 렌즈가 구도를 잡는데 어렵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망원 렌즈는 당연히 구도 개선하는데 훨씬 쉬운 경향이 있죠. 왜 그러냐면 렌즈가 덜어내 주니까. 그래서 훨씬 더 불필요한 요소들을 제거해주고 내가 강조하고 싶은 곳을 더 집중적으로 부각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망원 렌즈죠. 저는 물론 풍경사진 찍는 데 있어서 광각 렌즈를 즐겨 사용합니다. 그에 못지않게 망원 렌즈도 자주 사용하는 편이에요. 물론 요즘에는 이제 카메라 화소가 크다 보니까 크롭을 통해서도 주변에 불필요한 요소들을 제거해 주거나 망원처럼 주제에 집중시켜 주거나 뭐 하는 이러한 작품들을 만들 수가 있죠. 근데 저는 작품을 만드는데 광학적인 완성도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크롭을 이용하지 않고 렌즈의 광학적인 성능과 바디의 고화소 성능 뭐 이런 것들을 다 이용해서 촬영하는 것을 더 선호합니다. 예시를 보면 망원을 통해서 주제에 집중했던 건데요. 자, 이 사진은 담양 메타세콰이어 길입니다. 메타세콰이어 길이 쫙 있는데 저는 저기에 있는 맥문동과 나무에 낀 이끼, 그리고 나무 사이에 들어오는 빛이 되게 싱그럽고 이뻐 보였어요. 그래서 이거 망원으로 당겨서 저기에만 집중했죠. 그러면 그 길바닥이라든지 저 오른쪽에 주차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제거해 주잖아요. 이 주변을 망원이 알아서 제거해 주죠. 그리고 주제에 집중하게 해주는 그런 요소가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에서는 out of focusing을 이용해서 더 집중해 줄 수 있게 해주는, 또 망원도 또 거기에 더 효과적이니까 그렇게 이제 망원을 사용하는 거죠. 다음 사진, 자, 이 사진은 인천대공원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주변을 망원이 알아서 끊어줬죠. 그리고 여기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준 거죠. 거기에 좀 더 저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주제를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개방을 해서 찍었어요. F 조리개 삼 점 이로 저 여인이 지나가는 저기에 포커싱 맞고 앞단과 저 뒷단은 out of focusing이 되니까 훨씬 더 주제에 집중할 수 있게 되죠. 망원은 자동적으로 구도를 개선해주는 좋은 활용 수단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진 구도를 쉽게 개선하는 일곱 가지 팁 중에 다섯 번째, 이미지 하단의 삼분의 일 지점을 생각하라. 사람의 눈은 보통 아래에서 위로 보기 때문에 하단 삼분의 일 지점이 굉장히 중요한 곳이 돼요. 만약 그 부분, 하단 삼분의 일 지점이 잘 보이지 않거나 너무 복잡하거나 시선을 분산시키는 요소가 있다면 사진의 구도를 망쳐버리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특정 부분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 경우가 아니라면 풍경사진의 경우 보통 하단 삼분의 일 지점에 초점을 두고 촬영을 합니다. 하단 삼분의 일 지점을 잘 보고 단순한지, 반복되는 패턴이 있는지, 시선을 분산시키는 요소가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고 촬영하신다면 더 좋은 이미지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소래생태공원인데요. 요 하단의 삼분의 일 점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이 사진은. 저 풍차로 가는 리딩 라인도 여기에 존재하고 가장 시선을 끄는 것들이 여기에 다 존재를 하죠. 자, 요 사진도 이렇게. 자, 요거는 왜 여기를 찍었냐? 저 하단 삼분의 일 지점에 빛이 제일 강한 곳이었어요. 그래서 저 수로가 가장 잘 보이게 하는 부분을 삼분의 일 지점에 위치시킨 거예요. 자리를 찾아가면서 주자리를 좀 더 다른 것보다 도드라지게 좀 더 밝게 찍었던 사진입니다. 이 사진 같은 경우도 지금 하단 삼분의 일 지점이 패턴이 존재하고 전체를 연결시켜주는 중요한 고리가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이미지의 하단 삼분의 일 지점을 강조하거나 충분히 고려하고 사진을 촬영하신다면 훨씬 더 좋은 이미지를 얻을 수 있으실 겁니다. 팁 여섯 번째, 이미지 속 구성 요소를 분리하라. 조금 이제 어려운 얘기가 될 수 있는데요. 촬영할 때 흔히 우리가 잊어버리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비슷한 색이 교차하거나 비슷한 형태가 겹쳐지거나 배경 속에 중요 구성 요소가 숨어버린다면 그 구성 요소를 강조할 수 없게 되죠. 그래서 주어진 환경 속에서 중요한 요소들을 서로 분리시켜서 돋보이게 촬영하라는 겁니다. 분리해 사용할 수 있는 요소는 되게 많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심도도 될 수 있고요. 초점이 될 수도 있고 칼라도 될 수 있고 배경도 될 수 있고, 그래서 주어진 환경 속에서 충분히 관찰하시고 활용하시라는 겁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사진은 당진의 팽나무예요. 눈이 오는 날이거든요. 자, 근데 밤이라서 껌껌해서 나무가 보이질 않았어요. 근데 뒤에 이렇게 가로등이 이제 켜 있었으니까 가로등을 통해서 요 팽나무를 분리를 시킬 수 있었죠. 배경과 팽나무를. 그 다음에 이날 눈이 굉장히 많이 왔거든요. 눈이 계속 오고 있어요. 저 사진이 지금 눈이 오고 있는 사진이거든요. 요 뒤에 조명을 설치해서 저 눈을 또 강조해서 눈을 또 분리시키고 팽나무와 눈을 분리시키도록 촬영했던 사진입니다. 그 다음에 이 사진은 제가 좋아하는 크로커스인데요. 이것도 아침 새벽에 빛이 올라오기 전에 찍었기 때문에 되게 어두운 사진이었어요. 어두운 데서 찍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배경과 꽃, 배경은 검죠. 꽃은 노랗고 배경으로 분리를 시키고, 그 다음에 초점을 여기다 주고 심도를 얕게 하고 빛이 저기에 오도록 해서 분리시키고, 그래서 저 꽃을 돋보이게 만드는 그런 사진을 담을 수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사진 구도를 쉽게 개선하는 일곱 가지 팁 중에 마지막으로 큰 차이를 위해서 조금만 이동해보라. 지금까지 제가 여섯 가지 팁 이전에 얘기할 때 계속 이동하는 얘기를 했었죠. 움직여라, 구도를 바꾸기 위해서 각도를 조절하라, 이동도 해라, 뒤로도 가라, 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근데 이게 우스갯소리가 아니라 정말로 조금만 움직이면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상하 좌우 작은 이동이 정말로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항상 현장에 가시게 되면 제일 좋은 구도, 내가 생각하기에 제일 좋은 구도를 촬영하시고 그것만 거기서 계속 찍지 마시고 위치를 옮겨가면서 다양한 컷들을 담아 보세요. 그러면 훨씬 더 풍성한 작품을 담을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예를 들었던 모든 사진들, 물론 전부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지금까지 예를 들었던 사진 중에 거의 대부분의 사진들이 자리를 이동하고 위치를 이동하고 요렇게도 찍고 저렇게도 찍고 높여도 찍고 낮게도 찍고 그런 결과들 중에 제가 선택을 해서 작품화한 것들입니다. 카메라를 앵글을 높여서 찍고 중간도 찍고 낮춰서 찍고 좌에서 찍고 우에서 찍고 뒤에서 찍고 앞에서 찍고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촬영을 하게 되면 이렇게 촬영하고 선택하고 선별하고 확인하는 과정 속에서 각 작품마다 변화를 감지할 수가 있게 돼요. 그러면서 나의 실력이 늘어나는 거예요. 항상 사진을 촬영하실 때 한 곳에서만 촬영하지 마시고 삼각대를 딱 내 키만큼만 딱 높이지 마시고 낮춰보시기도 하고 올려보시기도 하고 중간으로 놓기도 하고 양쪽 옆으로 일, 이 미터씩 움직여 보시기도 하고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보시기도 하고 높은 곳으로 이동해 보시기도 하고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보시기도 하고 이러면서 화각의 변화, 앵글의 변화 이런 것들로 인해서 생기는 차이를 감지하고 차이를 느껴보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실력은 나도 모르게 발전하고 나도 모르게 훨씬 높은 위치에 가 있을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요약을 하게 되면 구도는 한 번에 완성되지 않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경험이 필요한 거고 시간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현장에서 내가 의식적으로 생각하고 실천하는 습관이 좀 중요합니다. 내가 이걸 어떻게 찍을까? 이거 이렇게 담으면 괜찮을까? 이렇게 담으면 괜찮을까? 생각을 하고 그거를 실천하면서 그 차이들을, 변화를 느껴보시라는 거예요. 그런 습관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구도를 완성하는 좋은 지름길이 된다는 거예요. 지금서부터 여러분들이 하나씩 생각하고 실천하는 습관을 들인다면 여러분은 상상하지 못했던 큰 차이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제가 사진 촬영하면서 현장에서 터득했던 사진 구도를 쉽게 개선하게 해주는 일곱 가지 팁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 뭐 이런 것들이 제가 이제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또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